우리가 주목해야 돼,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조례를 살펴보는 주목 이 조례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발생하는 이 교통사고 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의 이른바 민식이법이 시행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법률은 시행됐지만 현장에서 어린이 안전을 위한 후속 조처는 아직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오늘 주목 이 조례에서는 보호구역 내 안전시설 설치를 구체화하는 내용의 조례 개정안을 발의한 강성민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뵙다 보니까 발음도 잘 안 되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먼저 제주 지역의 그 학교나 어린이집의 어린이 통학로 안전 실태, 다른 지역과 비교하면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예. 예, 전국적으로나 제주도나 마찬가지라고 보고요. 최근 삼 년간 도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총 마흔두 건이 교통사고가 났고 부상자가 사십삼 명이 발생했습니다.
어, 꽤 되네요. 예.
연도별로는 이천십칠 년도에 일곱 건, 이천십팔 년도 열일곱 건, 이천십팔 년도에 열아홉 건으로요. 발생 건수가 이 년 사이에 세 배 가까이 늘고 있고, 다행인 것은 민식이법 시행 이후 올해 삼월 이십오일 이후에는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렇게 학교를 못 가는 문제가 생겨서인지 사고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십팔 년까지 최근 삼 년간 조사를 해본 결과 신호위반과 과속 건수가 무려 사만 육천 건이나 나타났습니다.
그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만요.
그래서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런 법률도 만들, 개정을 하고 조례도 이렇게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뭐 최근에 교통사고 줄어든 거는 뭐 민식이법이라기보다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등교 자체를 안 하니까요. 뭐 그게 그냥 큰 것 같고요.
예, 그렇죠. 등교를 못 하니까요. 예, 예.
자, 이 조례, 이 지금 만드신 조례안이 어린이 교통안전 조례 개정안이죠. 그 전에 이게, 그 전에 조례 이름은 뭐였습니까?
음, 어린이 통학로 교통안전 조례고요.
통항, 예, 예.
그 지난해에 제가 이 조례를 전부 개정한 것이죠.
개정해서.
그래서 전부 개정은 준 제정에 하나 저 가까웠기 때문에 예.
예.
원래는 이번에는 음, 지난해 그 전부 개정한 것을 갖고 몇 가지 이렇게 개정을 또 했습니다.
그럼 이번 전 조례에 보면 그 어린이 통학로를 지정하는 내용이 있는데 어떤 내용들을 담은 거죠?
예.
그 조례안에는?
음, 지난해 제가 전부 개정을 하면서 이 조례가 이천십 년도부터 시행이 됐는데, 제정이 돼서 시행이 됐는데요. 두 번의 개정 과정이 있었지만 총 여덟 개 조항으로 매우 형식적으로 이렇게 운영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 내용을 담기 위해서 제가 지난해 전부 개정을 했고요. 그 내용 속에서는 어린이 통학로에 대해서 정의와 지정을 명확히 좀 했고요. 통학로가 어린이 보호구역을 포함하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학교까지 어린이 보호구역은 삼백 미터 이상이거든요. 오백 미터까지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통학로 교통안전 조례로 이렇게 전부 개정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승하차 구역 지정이라든가 공사 현장 관리, 그리고 시간대별 차량 통제하는 부분들, 그리고 교통안전 인력 배치 등 이런 조항들을 저 전부 개정안에 넣어서 이렇게 통과됐습니다.
예. 그 과거 조례에서 그 관심을 모았던 게 어린이 승하차 구역을 지정한다 이건데, 사실 이 승하차 구역으로 지정된 곳 보면 차량들이 엄청나게 몰려서 사고 위험이 상당히 높, 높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실제 지정돼서 운영되는 곳이 있습니까, 지금?
몇 군데가 제주도 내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 조례가 통과된 이후에 지난해 십일월에 도남초등학교 후문이 아주 복잡하고 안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치경찰단에서 나서서 제주도청이 국민디자인단이 구성이 돼 있는데요. 여기에서 작성한 안을 적용을 해서 그 후문에다가 그 어린이 저 승하차 구역을 만들었고 거기에다가 펜스 설치라든가 개발센터에서 옐로 카펫도 해줬고요.
승하차 구역. 예.
그래서 일방 통행로로 만들고 해서 그 도남초 후문이 가장 학교 그 출퇴근 아이들 등하교 때 복잡한 지역인데 지금은 아주 그 안전하고 그 깨끗한 곳으로 이렇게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 승하차 구역 지정 후에 실제 사고가 줄어들거나 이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까?
실질적으로 뭐 사고는 지금까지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다행이네요. 자, 이게 지난해 어쨌든 조례를 전부 개정을 했는데 또 일 년 만에 지금 개정안을 내시는 겁니다.
예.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어쨌든 제가 관심사항을 갖고 있는 거고요. 어린이날 맞아서 지난해도 그렇고 올해도 아이들한테 뭔가 선물을 해주고 싶었었고, 제가 정치인이다 보니까 어쨌든 정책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저도 어쨌든 지난해까지 학부모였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부터 민식이법이 시행이 됐기 때문에 지난해 넣지 못한 부분들, 꼭 필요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이런 조례를 개정해서 넣었고요. 특히 제가 지난해 예결위원을 하면서 그 예산을 사억 원 이렇게 마련을 해서 민식이법 통과되자마자 십이월 십이일 날 통과됐었습니까? 그래서 바로 사억을 마련해서 신규 예산으로 반영을 해서 지금 여덟 개 그 발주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 기사를 본 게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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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조례 개정안에 어떤 핵심적인 내용들을 담으신 겁니까?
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고요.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 이번 그 도로교통법 개정안에 넣어 들어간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와 그리고 불법 주정차 씨씨티비와 또 방범용 씨씨티비까지 설치되어 있는 곳도 있는데 이걸 명확히 구체화했고요.
예. 네.
그리고 안전한 통학로 조성을 위한 어린이 통학로 안전위원회 구성이 음, 조례에 없었는데 이번에 그 포함을 시켰습니다.
예. 자, 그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 이게 지금 사실 논란도 많고 관심도 많이 되는 대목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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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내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에는 얼마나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까?
좀 문제가 심각한데요. 도로교통법 제십이 조에 따라서 지정하고 관리하게 돼 있는데 도내 조사를 해보니까 삼백이십삼 개소가 지정 관리되고 있는데요. 그 계속 지적되었습니다만 삼십이 개소인 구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설, 예, 설치가 돼서 매우 문제가 되고 있고, 또, 또 불법 주정차 단속 씨씨티비만 하더라도 오십일 개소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운영되는 중이어서 네.
아, 십 퍼센트도 안 되네요. 예. 예.
앞으로 과감히 예산을 투입해서 신속하게 음, 이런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를 비롯한 여러 교통안전시설들을 설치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좀 덧붙이자면 그 제가 자치경찰단에 알아보니까 마침 국비 육억 삼천만 원이 이번 칠월 추경 때 편성이 됩니다. 그리고 신호기 설치도 도로교통법 이번에 개정하면서 설치하게끔 됐거든요. 강제 조항으로. 이 부분도 육억 오천만 원이 편성이 되고 예산은 국비 사십 퍼센트, 도비 사십 퍼센트, 교육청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매칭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만 하더라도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대에 한 오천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백구십 대, 구십일 대를 더 설치하려면은 그 예산이 한 백사십오억 원 정도는 투입이 돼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예, 뭐 결국 뭐 돈을 투자해서 안전만 확보된다면 뭐 당연히 돈을 투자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안전위원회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그 어쨌든 이 기본계획 수립 시행을 하게끔 조례에 돼 있는데 그걸 짜는 위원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학부모와 어린이는 참여 못하게 일단 했고요. 그 교육청 관계자 등 열다섯 명으로 구성되는 그 어린이 교통 통학로 안전위원회를 이렇게 구성하게 했고요. 여기에서 크게 두 가지 부분을 심의하게 되는데 통학로 지정 및 기본계획 수립이라든가 시행에 관련해서 심의하고요. 또 그 횡단보도라든가 신호등 안전시설에 대해서 설치 이전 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제주도의 교통시설 심의위원회에 권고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요건 좀 결이 다른 질문인데요. 지금 이 민식이법 통과 이후에 좀 사회적으로 좀 논란이 좀 쟁점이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가 너무 처벌 조항 아니냐, 그러니까 운전자들 너무 과잉 처벌한다, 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예. 예.
이에 대한 뭐 개인적 견해를 좀 들어볼까요?
예, 이 부분은 좀 매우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과잉 처벌을 주장한 부분, 분들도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청와대 뭐 청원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과실범, 자기 그 어린이 통학로에서 사고를 낸 사람들은 과실범이다. 근데 고의범 취급을 해서 법률을 처벌하는데 비례성의 원칙이 어긋난다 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문제는 어쨌든 그 개정 취지가 아이들 안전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좀 동의를 하셔서 운전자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조심히 운전을 해야겠고요. 앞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주정차 금지, 삼십 킬로미터 이하 서행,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가 생활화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조례안 십사 일 개회되는 임시회에서 다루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뭐 통과되길 한번 바라고요.
예, 당연히 통과돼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